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일단 점멸 없는 아칼리부터 한번 담궈야겠는데? 점멸 없는 아칼리부터 담그고 미드 2대1을 이기면 할 것 같은데? 우리 요네가 결이라서. 미드다 미드. 아, 이거 무조건 죽었다 저거는. 한번 흘리면은 살릴만 했는데 못 흘려가지고 살릴 수가 없는 거죠. 좀 아쉽긴 한데 이거. 와, 잡았다 이거. 야, 나르는 왜 이렇게 잘해? 아니 저마든 아칼리 그냥 접해버리는데? 그냥 집 가야겠다 이거. 집 갔다가 아래 바위게 먹자 이거는. 야, 나르 너무 잘한다. 아, 나르 좋다 진짜. 괜히 저기 동선 걸릴 바에는 동선 낭비하지 말고 그냥 집 가는 게 나아 이거는. 괜찮은데? 렉사이 위에 있어가지고 어차피 렉사이 있다 이거. 껍데기 까주고 가면 정말 좋을 텐데. 아, 그거까지는 너무 많은 거 바랬나? 아, 킬 먹어서 미안한데 킬 먹어야 돼 이거는. 근데 아, 이건 진짜 안 먹으면은 나는 진짜 답이 없어 이거. 무조건 먹어야 돼. 그거나 패세요. 예. 아, 씨, 맞다 얘. 아, 존나 센 거 봐라 진짜로. 아니 미드가 대주니까 이거 진짜 벌써 6렙인 거 봐라. 아, 알리가 좀 잘해주네. 알리야 좋았다잉. 실수했다 이거. 와, 아칼리 뭐해? 아, Q 맞추지 이거를. 와! 나르야! 나르야! 나르야 너무 잘해 나르야 진짜로. 아, top은 잘하네. 미드는 진짜 개 못하고 개 씹년아. 알아서 존나 잘해주는데 나르가 진짜 그냥? 이거 Q 찍고 가주지 친구야. 아, 이 친구 빨리 집 갈라 했나 진짜. 이건 티아메 먼저 가야겠다 이거는. 아니 내가 못하고 있는 것도 아니야 심지어. 내가 아니 미드 병신 미드가 블루에 와드 박았으면은 렉사이가 아래 3캠프하고 top mid보 찌르는 거를 왜 몰라? 게임을 씨발 몇 판 했는데 그걸 몰라. 근데 지가 당해줘가지고 게임 조져놨는데 이거를 게임을 씨발 몇백 판 쳐했는데 그걸 모르는 게 말이 돼? 빨리 먹어야 돼 이거 어차피 이거. mid 죽지 말라고 미드. 아, 야 미드야 너 진짜로.
나르야 진짜 나르야 너무 잘해. 나르야 씨발 너무 잘하라고. 너무 잘한다. 너무 잘해. 너무 잘했다 말았어. 아 이거 죽는 거 너무 선 넘었잖아. 근데 이거는 4대5라 진 거니까 어쩔 수 없지 이건. 나 안 죽은 게 다행이다. 근데 잡았다 이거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야, 이 딜이 말이 돼 이게? 아니 이 딜이 맞는 거야 이게 딜이? 이 딜이? 아 나 미치겠네 이거. 아 쿨감시는 염병이고 못 가겠다 쿨감시. 아니 딜이 말이 안 되는데 진짜로? 저거 주자. 저거 못 먹어. 찡찡거리는 애들만 있어 이렇게 미드가. 아 top 죽었다 이거. top 버려, top 버려. 아 이거 팔 잡아야 되는데. Top 살았다. 지냐 이거? 설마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 선혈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 내가 실수했다 여기서. 아 이건 좀 아쉽네. 아 요네 씨발 자꾸 징징거려서 짜증나 죽겠어. 아 꼴보기 싫어 씨발놈 저거 진짜. 아 나 걸렸다 이거. 딱밤 딱밤 개새끼 딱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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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 딱밤 일로와. 먹어 먹어 먹어. 아 이거 진짜 개씨무리 하는 거 아닌데? 아 나르야 너무 잘해. 나르는 진짜로. 아 나르 존나 좋다 진짜. 아니 이게 정상이지. 이건 질 수가 없어요. 조합이 지면 안 된다는 조합이야 진짜로. 땅이 자꾸 적당히 좀.
너희 나 못 잡아. 일로 와. 못 잡는다고. 일로 와. 개새끼야, 못 잡는다고 이제. 피했다 이거예요. 피했다 이거예요. 피했다고. 아우 좋아. 이렇게 쉬운 게임을 어렵게 만들어 자꾸. 이 새끼 꼬라지 봐. 혼자 존나 못하고 있어 끝까지. 아 진짜. 아, 대단하세요 씨발. 그냥 대단하세요. 아. 야 이제 빼야돼. 아 지랄. 말도 안 돼. 야 죽겠냐고. 당연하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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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 나가 나가 이 개새끼야. 나가. <laughs> 아칼리는 진짜 존나 못하는데? 아니 아칼리는 저렇게 몇 번을 죽냐 아칼리는 진짜. 아 이거 선혈 진짜 개 좋은데? 잠깐만.
포탑을
아 잠깐만. 이거 좀 진짜 사고인데?
제압되었습니다.
야 카이사 이거 죽어? 뒤에 세 마리 붙었는데 이거 죽어야 돼 이거를 카이사가? 아 요네야. 아니 요네야 이거는 진짜 개바지. 나이스 나르야. 나와 나와 나와. 일로와 일로와. 죽여 이 새끼 그냥. 이거잖아. 씨발 너무 좋아. 이거잖아. 이걸 지겠냐고. 아 이거 지는 거 선 많이 넘었지. 응? 이거 지는 거 말도 안 된다고. 개판 내가 캐리할게. 아 진짜 사기템 나왔다. 다 나왔다. 난 진짜 이제 개조폭이다 개조폭. 이거 이기나? 나르가?
포탑을
이기겠는데 이거? 까비.
야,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. 씨발, 다 죽여, 다 죽여. 다 죽여, 다 죽여. 내가 진짜 궁 진짜 개 야무지게 다 죽여 그냥. 일로 와. 일로 와 일단. 일로 와, 일로 와 그냥. 아, 존나 세, 존나 세. 너무 강해. 어디 자꾸 귀찮게 하나? 어디서 귀찮게 하냐고 새끼야. 나가 빨리. 그냥 귀찮게 하지 말고. 내가 맞을게 그냥. 그냥 조폭이야 그냥. 지금 조폭이야 그냥. 어차피 나 포커싱 당해도 안 죽을 것 같은데? 지금 존나 단단해가지고. 렉사이 나온다. 와, 잠깐만. 이거 선 넘었지. 이거 뭐야? 개 미쳤는데 진짜로 이거는? 이거 뭐야 이거는? 일로와. 딱밤 새끼, 딱밤, 딱밤, 딱밤 새끼, 딱밤.
포탑을 파괴.
아씨, 정글 차이 진짜 씨발 너무 좋아 그냥. <laughs> 그래.